아이고, 우리 김재희 아나운서 뭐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둡노 왜?
예. 아, 진짜 진짜
와 이러노?
예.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 소개팅을 갔다 왔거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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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그 여자분이 갑자기 짜증을 내면서 대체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어요.
오.
지영 씨, 아우 여기 커피 진짜 맛있죠. 우리 그러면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거죠?
언지예?
토요일 어떠세요? 토요일. 토요일 진짜 시간 많은데.
어데예?
아우, 성격 진짜 화끈하시네요. 그러면 우리 남포동에서 보는 걸로 하죠.
됐어예.
어, 아, 왜, 왜 그러지? 뭐 잘못한 거야?
에헤, 은지혜를 모르나? 은지혜.
언제 그 언제가 좋다냐고 물어봐가지고 언제 매너 있게 정말 매너 있게 전 토요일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아이고, 김재희 아나운서요.
예, 예.
은지에는 싫어요라는 뜻이에요.
싫어요?
어.
아니요.
근데 싫다고 분명히 했는데 분명히 만나자고 어디서 만나자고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음. 음.
음.
어디요라고 분명히 물어봤어요.
아,
그래, 예.
어, 어데예.
어데예 라는 게 어디요 라고 들리는가 보네.
그래서 제가 예.
어데요도 김재현이 싫어요.
내가 지금 니를 만나가 뭐하고 있노?
<laughs>
뭐 그런 뜻이고,
어.
예.
종합해서 얘기해드리면은 차 있습니다.
아니 언제 볼 건지 어디서 볼 건지 물어본 게
<laughs>
아, 그냥 차 있어,
아니에요?
아니, 언제, 언제.
차 있어, 차 있어.
자 있어, 자 있어. 우리,
아이고, 그나저나 우리 김재희 아나운서 언제까지 뻥싸만 부산 경남 사나이가 되겠습니까?
예?
그날까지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